후배 부동산에 왔습니다. 오늘 이 부동산에 온 이유는 제2외곽 순환도로가 개통됨에 따라서 양주의 땅값이 좀 변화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토지 평가가 달라질 텐데 오늘 토지 평가할 게 하나 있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또 그쪽에 새로운 도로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에 따라서 땅값의 변화는 어떤지, 또 땅값이 변화했다면 지금 땅값은 얼마나 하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Hi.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다 준비했어? 땅? 평가할 거?
네, 네.
아, 그래?
예, 예. 뭐, 준비할 게 있나요?
평가할 땅이 상급지야, 중급지야, 하급지야?
뭐, 도면이나 뭐. 아, 상급지죠. 아주 좋은 자리죠.
상급지야?
이제 저희 그 대부님 땅인데, 친척, 예, 아시는 땅인데,
아시는 사람들이구나. 오늘 토지 평가를 정확하게 해달라.
네, 네.
그래서 그러면 거기에 뭐뭐 한 거야? 본인이 뭐 컨설팅 해준 게 있잖아.
인허가 컨설팅 했죠. 예, 도로 조명 같은 거, 이제.
도로 조명 같은 거?
왜냐면 새로 나는 도로이기 때문에 도로에서 바로 진출입을 해야 되는데, 예, 예.
그거 토지 주인분께서 잘못해갖고 본인이 다 다시 고쳐줬다며.
그렇죠. 인허가를 저쪽 샛길로 받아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게 차가 날라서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아, 출입로를? 출입로를?
예.
왜 그러셨대?
그 모르신 거지.
아, <laughs>
그냥 인허가 날 때 그냥 그렇게 하면 되나 보다.
다음에 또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나 보구나.
아니, 그걸 아예 생각을 못 해보신 거야. 왜냐면 자기 땅으로 도로가 지나가 본 적이 없으신 거야. 그때는 이제 도로부터 연결하는 지점부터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확보를 해놔야 되거든요.
아, 도로가 뚫릴 적에 미리 그걸 다 신청을 해놔야 된다고?
예, 거기에 이제 감리 단장님이 계세요. 그 분 만나서 우리 토지는 이렇게 들어가게 연결을 해줘라. 그 정비소나 이런 구간들을 만든다고요. 신호나.
아, 도로가 새로 생겼기 때문에.
예. 근데 내 진출입로를 걔네들이 다 막아버리면, 예, 예.
그치.
우리가 지금 바로 정거장에서 바로 갈 수 있는 땅을 새길을 통해서 저렇게 갈 일이 없잖아요.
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땅 가치가 상승시킨 거네.
예. 상승시킨 거죠.
그러면 뭐 없어?
그럼요. 그건 이제 팔아서 가져가라.
<laughs> 언제 파실 줄 알고.
<laughs> 네.
자, 그래서 일단 한번 가보자고.
예, 그렇죠. 예, 예.
요즘 제2외곽 순환도로 뚫리고 뭐 문의는 오겠지만 경기가 별로 안 좋아서 토지 이렇게 뭐 찾는 사람 이렇게 많지 않지 않아?
예. 예.
거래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저는 한 5년 전, 6년 전부터 이제 상가부터 해가지고 계속 뭐 경기는 안 좋다고 하는데 땅은 계속 움직였어요. 땅은 뭐 그렇게 크게 경기를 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뭐 돈 있는 분들은 오히려 경기 안 좋을 때 땅을 사놓으려고 하시니까.
그렇더라.
예, 지금, 예.
토지는 경기 상황하고는 전혀 다르더라고. 왜냐하면 이분들은 대출을 안 받잖아.
네. 그렇죠.
전부 현금으로 사버리니까.
대출을 거의 대출 안 받으시죠. 요새 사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잔금도 일주일 안에 끝나요.
그렇지. 경기가 안 좋을 때 좋은 땅들이 나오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때 움직이는 것 같고, 경기가 좋을 때는 오히려 땅 하시는 분들이 잘 안 움직여요.
예. 예. 네, 그러시더라고요.
땅을 내놓지.
예.
지금 같은 때는 땅을 많이 이제 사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경기 후퇴하고 땅이 팔리는 거하고 전혀 별개의 문제야, 보면.
네. 네. 그렇죠. 이제 지리적이고 입지적인 입장에서 합리화가 되면 그냥 바로 지르시더라고.
그러니까 대출 안 받으니까.
예. 예, 예, 예.
대출을 받으면 이 불경기에 그렇잖아. 그 투자가 아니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분들은 현금으로만 움직이니까 오히려 경기가 안 좋을 때 땅들을 잘 이렇게 매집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요것도 지금 그 물류가 되는 이제 저거였잖아요.
음, 그렇지. 신세계.
업무 시설이었잖아요.
그렇지.
근데 여기서 사실 2년 동안 작업을 한 사람이 있는데 서울에서 땅 한 번 보고 그냥 1,000억 질렀잖아요.
음. 아, 저게?
<laughs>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은 낙동강 오리알 됐어요.
아.
여기서 준비하던 사람들.
그러니까 오히려 양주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땅을 조금 더 평가절하해.
예. 예. 그러니까 옛날 땅값을 아니까 그래.
예, 예, 예.
옛날 땅값을 아니까 사지도 못해요.
예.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오히려 외지에서 오신 분들은 그냥 딱 보면 이런 입지면 사야 돼. 무조건.
자기 경험에서 이건 무조건 더 오른다 생각을 하거든.
예, 이 경험, 그 경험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양주 사람은 양주 땅 다시 못 사요.
양주 사람은 양주 땅을 못 사.
<laughs> 예, 못 사요.
어, 어.
예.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옛날 땅값을 아셔가지고 그래, 다들.
에이, 그렇게 따지면 자기 땅값 오른 것도 생각을 해야지.
예. 그렇죠.
그렇잖아.
그렇죠.
자기 땅값도 많이 올랐는데.
근데 양주 분들은 또 특이한 게 자기 땅값은 많이 올랐다 그러는데 남의 땅은 별로 안 올랐다 그래.
아, <laughs> 아, 그걸 원래 심리적인 거래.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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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 땅은 높게 평가하고 남의 땅은 낮게 평가하고. 모든 부동산들이 그런 데잖아. 내 아파트는 높게 평가하고 남의 아파트는 낮게 평가하고. 사실 양주가 신도시 들어오고 그다음에 도로망 확충되고 나서
예, 예.
약 300m 앞 시속 80km
땅값 진짜 많이 올랐지.
그렇죠.
구간입니다.
우리 옥정 주변에 옛날 평당 80만 원, 150만 원 하던 게 지금 1,000만 원이잖아.
그렇죠.
어, 정말 많이 오른 거야, 땅값이.
예, 예,
근데 이제 제2외곽이 되고 나서 아직까지는 보니까 이렇게 크게 막 움직이는 것 같진 않더라고.
예,
미리 투자자들, 그러니까 현금 있는 투자자들이 좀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는 것 같고.
맞아요. 예, 예. 근데 또 이 불경기에 진짜 하루 차이로 계약을 못하는 또 불상사가 발생이 되더라고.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좀 부럽긴 해. 있는 것들의 싸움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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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현찰 있으니까 그냥 야, 대출 안 받아 갖고 와. 어. 그런 사람들이 제일 부럽지. 그러니까 토지라는 건 그런 것 같아 보면. 왜 토지는 누군가 죽거나 뭐 누군가 뭐 미국으로 이민을 가거나 자식들이 결혼을 하거나 뭐 사업을 새로 한다거나 사업이 망했거나 이때만 파는 거잖아.
네.
대출이 10원도 없으니까.
보통, 그렇죠.
어, 음,
보통 이제 그런 게 있는데 또 투자를 또 잘하시는 분은 또 3년 만에도 몇 억 차익 남기고 그냥 또 파시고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자기가 정말 좋은 위치에 땅을 사기가 힘든 게 그런 것 때문에 힘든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나오기 힘들다는 걸 알고 바로바로 사시는 분이 있고 가격만 맞으면 그냥 뭐 더 좋은 땅
네.
약 300m 앞 시속
나오겠지 기다리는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까 사실 저희도 이게 토지에, 그러니까 아예 무지하신 분보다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음,
머리 좋은 사람은 결정이 엄청 빨라요. 예.
경험이 있어야 돼.
경험이 있어가지고, 예.
경험치.
고민을 거의 3일 안에 하는 것 같아요. 그냥 3일 안에 결정해버리더라고요.
좋은 땅은 기다린다고 나오지 않아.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좋은 땅들이 나오는 거지.
예, 맞아요.
경기 좋아봐. 좋은 땅들 왜 나오나. 대출 잘 되고 다 하는데.
맞아요. 그냥 딱 며칠 고민 안 하시더라고.
토지 얼마예요? 그 얼만데요? 그럼 아우 요즘 불경기에 누가 토지 사야.
예.
아, 이 사람한테는 끝났구나. 이건 경험치였구나.
예, 예, 그렇죠.
전화 끊지. <laughs> 다시 전화할 일이 없지 그분들한테는.
맞아요. 그러니까 저 의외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겉모습이 조금 이제 좀 시고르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시고르 같이 생겨가지고 이제 다른 분들이
야수. <laughs> 야수.
약 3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제 건달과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한 10분만 얘기해 보면은 사람들이 알거든요.
그렇지.
예, 예, 해본 사람인지 아닌지.
해본 사람인지 안 해본 사람인지 알지.
그래서
그러니까 겉으로 봐서는 그 사람의 지식을 알 수가 없어.
예, 그렇죠. 예.
얘기를 해봐야 이제 지식을 알지.
얘기를 해봐야 되고, 갑자기 여기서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일본에서 전화하고 미국에서 전화하고 막 일본말하고 영어 하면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뭐야 이게 리얼이야?
생긴 게 야수거든.
막 이래 나한테. <laughs>
아, 일본어도 배웠어?
1급 있죠?
오, 그래?
일본어 능력시험 1급 있죠? 저 일본어 한국말 같이 해요.
음. 나는 언어가 너무 어려워.
아, 그래요?
언어가 너무 어렵다고.
私日本語できるからもう日本語でも質問してください。
그러니까 발음이 귀에 안 들려.
はい。아, 그래요?
보통 발음이 들려야 따라하잖아.
아.
귀에 안 들리더라고, 나는. 그러니까,
일본 손님들도 오시면 돼요. 일본 손님들도 이렇게 제가 그 블로그에다가 일본어 가능, English speaker, 이제 중국어 회화 가능 이렇게 써놨거든요.
음,
가끔 이제 외국 애들이, 필리핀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한국말 못하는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방 구할 때 이제 영어 해주면 이제, 이런 시골에서 영어를 하는 애가 있네. 이런. 영어, 일본어야 요새는 다 웬만하면 젊은 사람들은 다 하던데요. 뭐.
미국 유학은 어디로 간 거야?
미국은 이제 시애틀에서 한 6시간 정도 운전하고 들어가면 풀만이라고 있어요.
음,
워싱턴주 바로 그 아이다호 경계, 아이다호하고 워싱턴 경계에 이제 MBA 공부를 하겠다고 이제 갔는데 리먼이 터져버렸네.
음, 리먼, 그때 리먼 브라더스 사태.
돈 벌어가지고 한 돈 1억 가지고 갔는데
어, 땅 팔아서 갔어?
그때 이제 영어 공부하느라고 돈을 반 이상 썼지.
음,
영어 공부하고 이제 GMAT 공부하느라고. 그리고 뭐 이제 경제학과를 안 들어서 학부에서 경제학과 몇 개 듣고 이제 들어가자 이렇게 교수하고 상담을 했는데 그 와중에 리먼이 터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못 갔어요. <laughs> 네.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이거 뭐 못 하겠고,
그렇다고 뭐 장학금을 신청하기에는 좀 그렇고, 부자도 아니고.
뭐 우리 집이 부자도 아니고 뭐 공무원 하셔서 연금 받는데 뭐 돈 달라기도 뭐하고 은퇴하셨는데.
아니, 그냥 포기가 맞다 이건.
이거 돈 때문에 다시 들어왔어?
근데
그러면 여기 와서 대학 어디 나왔어?
한양대 나왔죠. 한양대 물리학과 나왔죠.
한양대? 아, 물리학과 나왔는데 부동산 한다. 어, 그래. 뭐 부동산도 물리의 법칙이 적용되니까.
네.
어?
그게 많이 적용돼요. 의외로 물리가 이 세상 사는 데는 되게 많은 모든 것들이 적용이 돼요. 이거는 왜 이럴까? 이건 왜 이럴까? 근데 어릴 때부터 그런 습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
보니까.
기술이 나오고 나서 과학으로 증명하는 거니까 뭐든지.
그렇죠. 이제 예전에는
과학이 먼저가 아니고 기술이 나오고 나서 그 기술을 과학으로 증명하는 거니까 물리학으로.
예, 그 인바디라는 업체가 있어요. 인바디.
음,
제가 이제 한양대 물리학과 졸업하고 외국으로 이렇게 떠도니까 이제 교수님이 인바디라는 회사가 있다고 이제 거기 가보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보니까 교수님하고 똑같이 생긴 사장님이 계세요. 키만 좀 크시고.
음, 음,
<laughs> 거기 강제 취업을 당했지. <laughs> 뭐 이력서 한 번 안 내보고 회사 들어갔어요, 전.
음,
그래서 이제 그거 거기에 PM을 시키더라고. 근데 이제 PM이 뭐 프로덕트 매니저라고 그러면서 미국의 2억짜리 장비를 갖다가 이제 뭐 그거 만들다가 회사를 다니는 거는 좀 안 맞더라고. 나는 이 좀 자유로운 그게 있어가지고 뭐 마땅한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회사 좀
어,
약 300m 앞 시속 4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다닌 돈은 갖고 미국 갔다가 미국에서 또 리먼 터져가지고 들어왔다가 뭐 일단 또 무역을 좀 하다가 나한테 뭐가 맞을까 그러다가 부동산이 참 맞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권한 게 아니에요.
누가 권한 건 아니고.
근데 옛날부터 그 생각을 했어요.
음,
우리 연구소에 이제 대학교 연구소에 그 대기업 그 LG 삼성 과장님들이 이렇게 와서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면 자기들이 삼성 LG를 다녀서 그냥 먹고 산 거밖에 없대요.
음, 음. 그건 맞아. 먹고 살고 집 한 채 하고 애들 시집장가 보내고.
그래서
어.
그래서 뭐 돈은 와이프가 부동산에서 벌었대.
네.
<laughs> 부동산이 돈이 되는구나. 이제 그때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일본이든 호주든 다니면서 부동산을 참 이렇게 관심 있게 계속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이제 또 우연찮게 동두천에서 이제 그 매니저 그 하우징 서비스라고 해서 미군 가족들의 집을 렌트해주는 그걸 이제 그걸 이게 관리하시는 머리를 만났어요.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미국 렌탈 그게 있어. 음,
머리를. 근데 그분이 이제 추천을 해서 그걸 몇 개 했는데 돈이 되는 거예요.
돈이 되지, 그거는. 근데 영어가 되니까 가능했던 거고. 근데 그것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시장이 흐려졌잖아요.
뭐
예, 예.
평택으로 철수했죠.
평택을 철수하고 여기 남아있는 미군들이 이제 조그맣고.
평택으로 남아있는 미군은 이제 싱글들이니까 다 바락에서 사는 거예요. 그 영내 거주. 그리고 미군 군무원들이나 조금 있는 거예요.
근데 동두천이 그러면 와, 난리 났다. 나는 이거 다 빠지면 큰일 났겠다. 이런 생각했는데 또 서울의 가격이 좀 떨어질 뿐이지.
그럼.
네.
그러니까 가격이 조절이 되면은 다 채워져.
네. 네.
세상에 쓸모없는 부동산은 없어.
좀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요즘 IC를 기점으로 땅값은 어떻게 움직였어, 지금?
네. 그 IC가 생기기 기준보다 한 2배 정도 올라왔어요. 예.
두 배 오른 건 뭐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닌데?
예. 그렇죠. 많이 오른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예, 워낙 쌌죠, 여기가.
아, 여기가 워낙 쌌잖아. 예, 워낙 쌌잖아.
예. 땅값이 제일 양주에서 늦게 오르는 지역이에요, 여기가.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IC가 생기니까 앞으로 판도가 바뀌는 거잖아.
그렇죠. 판도 바뀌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양주 사람들이 땅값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자기 땅에 대한 평가를 받아보길 원하는데 평가를 해줄 사람이 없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지금,
공인중개사들은 무조건 후레치려고만 하고 <laughs> 투자 잡기고 투자 치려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은현면 같은 경우는 하패 IC가 생기면서 그 다음에 거기다가 또 서울 양주 고속도로 IC가 그 하패리 쪽으로 오면서 은현면까지는 또 땅이 오른 상태란 말이에요.
음,
근데 남면이라는 지역은 사실 원래 여기가 행정구역이 연천군의 남면이라서 남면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북쪽이죠. 양주의 북쪽.
그렇지.
예.
파주하고 붙은 쪽. 아, 파주 연천에 붙은 쪽이지.
예, 원래 예. 그러니까 연천의 남면이었다가 행정구역이 양주로 들어와서 얘가 남면인데, 남면이라는 데는 땅값이 그렇게 이동이 별로 없었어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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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이제 이 인터체인지가 생기는 걸 기반으로 지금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건 그래. 음,
지금 땅값이.
그리고 여기는 지금 파주하고 뭐 이렇게 봤을 적에 제2외곽 순환도로를 봤을 적에 여기가 지금 평당 창고나 공장 이런 거로 평당 임대료가 제일 싼 데가 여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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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싸죠. 제일 싸고 땅값도 싸고, 뭐 제가 8년 전에 옥정 들어갔을 때 느낌?
어.
네, 그 정도?
지금 딱 그런 느낌이구나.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외곽이 지금 파주 쪽까지만 뚫어서 그렇지 완전히 다 개통이 되면 창고나 물류 쪽 사람들, 그다음에 공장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임대 차이가 많이 나잖아.
네. 네. 이쪽으로 오시는 게, 예, 유리하죠. 이쪽으로 오시는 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왕숙지구 분들도 옥정에 오셔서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시다가 땅값을 보고 놀라서 다 충청북도 쪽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음, 음. 아, 땅값 보면 거기 투자 못해. 어떻게 거기다 창고 공장을 해?
근데 이제 이게 IC가 뚫렸으면 그때 이쪽으로 투자를 하셨을 텐데, 이분들이 IC가, 예, 당장 공장을 운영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못해. 음. 그치, 당장 공장 운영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근데 이쪽이 아직 뚫리지 않는 바람에 이제 그쪽 충청도로 많이 빠지셨는데, 이제는 아마 오시면은 이제 바로 이제 뚫렸으니까 이제 하실 수가 있죠. 계획 관리가 세분화됐어요, 이번에. 계획 관리하고 그다음에 자연녹지, 생산녹지가 세분화되면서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라는 게 생겨서 이제 거기에 주거형, 뭐 공업형, 상업형, 이제 일반형, 미지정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같은 계획관리라고 공장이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좀 복잡해졌구나. 세분화됐구나, 이제. 음,
주거지 부근에 있는 게 만약에 계획관리 주거형이라 그러면 거기에는 근생제조하고 공장이 안 됩니다.
안 되지. 그치, 그치.
이제 창고도 안 되고.
예.
그 요번에 그 바뀌면서 사람들이 많이 좀 혼란스러워 하더라고.
혼란스러워 하셨고, 똑똑하신 분들은 계획관리 공업형의 공업사 허가를 먼저 받으셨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기가 엄청 안 좋은데도 그냥 질르더라고. 막 20억, 30억 그냥 질르더라고.
그래야 그 독점이 되는 거잖아. 먼저 허가를 내버렸으니까 독점이 돼버리니까.
예. 그건 독점이 되는 거예요. 예, 오늘 평가할 토지가 여기에요.
아, 요거?
여기 900평. 예, 예.
도로는 깔려있는데 아직 개통은 안 됐나 보네?
이쪽까지는 아직 개통이 안 됐고, 예.
와우. 우와. 이거 설명 좀 해줘봐.
네. 지금, 예?
이 설명 좀 해줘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지금 이렇게,
아, 여기까지는 아직, 여기 공사가 아직 안 끝나가지고, 예, 얘가 바로 IC로 이어지는 겁니다.
얘가 IC로 이어지는 거야?
예, IC가 이어지는 토지고, 오늘 평가할 토지는 요 토지입니다.
아, 이 토지?
예, 요 토지 900평이고, 뭐, 6차선 도로에 바로 도로가고, 처음에 허가를 저 샛길로 받으셨더라고요. 이걸 여기다가 바로 진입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 대부님 땅이거든요. 저희 친척.
아,
그래서 제가 막 난리 쳤죠. 이거 빨리 쫓아가가지고 여기다 진입로 뚫으시라고. 그래서 24m 넓게 뚫어놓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게 땅이 이렇게 높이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대부님한테, 그럼 여기서 날라서 들어가요? 땅? 빨리 쫓아가라고 지금. 그래갖고 인허가 도로조명 받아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야수부동산에서 하는 얘기가 저쪽으로 봤대요.
예.
뒤쪽으로 이 허가를, 진입로 허가를.
예. 예.
근데 그렇게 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큰 도로에서 받아야지 컨테이너나 이런 큰 차들이 들어가니까, 큰 차가 못 들어가는 땅은 사실상 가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예. 가치가 없어요. 이게 붕 떠 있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대부님한테 막 난리쳤지. 이걸 인허가라고 받으신 거냐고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조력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도로조명 빨리 받으시라고 이거. 예. 그래, 맞아요. 그래서 여기, 예.
이거 안 했으면 이 가치가 그냥 완전 반 이상 날아갈 뻔했잖아.
그렇죠. 여기 관리, 여기 단장님 빨리 뵙고 빨리 협의하시라고. 이거 땅 가격이 완전 이게 뭐 지금
컨설팅 해가지고 돈은 좀 받았어?
대부님이니까 그냥 꿀꺽 하시죠.
<laughs> 야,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이 컨설팅 해줬으면 돈을 내셔야지. 여기 그러면 저 도로하고 또 만나는 거네, 여기가.
예. 그렇죠. 저기 사거리.
동두천 쪽 가는 도로하고.
이제 상수 사거리. 저기가 이제 봉암 사거리 쪽으로 또 4차선이 뚫릴 예정이에요. 예. 계획도로는 있는데 뭐 일단은 저 사업은 시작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야, 땅은 기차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다. 근데 이게 지금 요 도로 뚫리는 것 때문에 이 주변 가격이 좀 움직였을 거 아니야.
예, 예, 예,
요즘 얼마 달라고 그래? 요거 아직 개통 전이잖아.
예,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 땅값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럼 물건이 얼마에 나와?
그러니까 저희 대부님이 원래 400에 내놓으셨었어요. 이제 이거 도로 뚫리니까 이제 상황이 완전 달라지는 거죠, 대부님이.
그 400이라고 하는 거는 미래의 기대치를 담은 거지?
예. 담은 거죠.
지금의 기대치가 아니고?
그래서 제가 대부님한테 좀 반 정도로 낮추세요. 일단은 개통도 안 됐는데 내가 그래서 위치는 기가 막히죠. 예, 예,
근데 수도권에서 지금 이런 도로에 이렇게 그 인허가가 날 수 있는 곳에 이런 땅은
예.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 그래서 세차장 뭐 다 허가 납니다. 뭐 수리점, 예, 카센터 뭐 이런 거 다 허가 나요.
그러면 얘는 지금 내놓으면 팔릴 수 있는 가격이 어때요?
예.
평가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 평당 한 250 정도 하는데,
250이면 팔릴 수 있는 땅이다.
예, 그렇죠. 충분히 팔릴 수 있는 땅이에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괜찮다.
허가가 또 다 나 있어요. 900평이.
그러니까.
예. 허가가 다 나 있어서, 그리고 좋은 게 한 370평 정도가 나라 땅이 보상을 받으셨다가 그거를 환매수할 수 있어요. 매수인이. 근데 그건 100만 원 정도면 돼.
아, 그것도 100만 원 정도야?
예, 그건 100만 원 정도면 돼.
<laughs> 아, 그렇지.
나라에서 도로 매입을 하니까.
아직 이 나라 땅은 이게 반영이 안 됐으니까.
예, 반영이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사시는 분은 앞에 370평을 100만 원대에 먹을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거예요.
주변에 거래가 돼야 반영하니까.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예.
900평 정도, 평당 250 정도 가치가 있다, 이런 땅은.
예. 예.
괜찮네.
예.
공단 앞에 음식점이 잘 돼요.
예. 거기다가 또 사장님들은 약주를 많이 드시니까 동태 생태가 안 땡길 수가 없죠.
또 진상 손님들도 별로 없어요.
<laughs> 네, 그렇지. 여긴 뭐.
아, 딱 좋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동태 2개 주세요.
여기는 동태를 이렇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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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쫙.
네.
토막을 낸 게 아니고 한 마리를 통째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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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홈을 파서 집어넣네.
네. 네. 아버지도 좋아하세요. 간에 좋은 미나리.
그 동태를 이렇게 잘랐어, 시원하게. 봐봐.
네. 이렇게 줘요, 여기 원래.
그러네. 와, 동태탕 아주 그냥
네.
추운 날은 동태탕 최고야. 씨.
네, 맞아요. 와.
일이 많이 늘었네.
예.
날도 추운데, 야, 씨. 보기만 해도 뜨끈뜨끈하다.
뜨끈뜨끈하죠. 아주. 동태 맛집.
야, 이 동태탕은 그동안 독점으로 잘해 먹었네.
예. 맛있죠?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다니던 데라서
밖에 사람들이 보기엔 장사가 하나도 안 될 것 같지만, 응? 그치?
엄청 잘 돼요, 여기.
응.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는 거고.
예. 예.
공단 큰 게 있어서 장사 잘 됐겠네.
예. 사장님들 해장하시긴 딱이지 뭐.
이것도 지금 새 단장한 도로 아니야?
예, 맞아요. 좀 더 확장하고 있죠, 지금. 아직도 여기.
그래, 저쪽으로 4차선으로 확장하는데 보니까.
예, 구간 확장하고 있고. 양주가 한번 그냥 확 뒤집히는 거죠, 뭐.
이제 슬슬 준비를 하는 것 같아, 이쪽은.
네, 이쪽이 이제 준비.
옥정이 한번 확 뒤집혔고, 해천하고.
예, 예.
이쪽이 지금 뒤집힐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예, 예.
남양주, 포천, 파주. 포천 쪽으로 가야겠지?
예, 포천 쪽으로 가는 거죠. 파주 쪽, 이제 포천 남양주 쪽.
포천 쪽으로 가야지.
예. 지금,
12시 51분. 옥정까지 얼마나 걸리나 보자.
파주는 한 20분이면 간다며.
네.
옥정에서.
네.
진짜 가깝다.
51분에, 예, 51분에 탔는데 56분이잖아요.
보자, 지금 56분 7분. 야, 씨, 진짜 빨리 온다.
예, 예.
5분 6분이면 들어오네 그냥.
그렇죠.
자, 요금되는 곳까지 한 7분 8분 정도 됐습니다. 지금 51분에 출발했으니까 한 6분 7분이면 들어오는 거네.
예, 6분 7분이면 들어오죠.
정말 빨라졌다.
예.
야.
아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나 간다.
예, 예, 예.
다음에 그 충청도하고 여기 우리 양주하고 사람들이 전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관계가 굉장히 깊잖아.
예. 예. 네. 그렇죠. 예.
제2외곽 순환도로가 뚫려서 이제 관계가 깊어졌는데 다음에 그 얘기 좀 해줘.
그렇죠. 예.
왜 충청도 땅이 그동안 각광을 받았고 이제 양주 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지.
예. 네. 그렇죠. 예, 그런, 예, 예, 예.
그거 얘기해줘야 돼. 자, 간다, 야수.
네, 들어가세요. 네.